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캠으로 제작한 동영상을 윈도우 무비 플레이어에서 한번 편집하는 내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에 앞서서 구글 크롬에 보면 이렇게 홈 버튼이 있는데요. 홈 버튼을 나타나게 하는 그 과정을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우측에 보시면, 우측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점이 3개 있는데요. 이걸 누르시고 설정을 누르시면 쭉 밑에 보시면 여기에 홈 버튼 표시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거를 누르면 비활성화가 되고요. 누르면 나타납니다. 나타나죠. 여기를 한번 봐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홈페이지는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페이지를 바꿔서 시작 페이지를 쓸 수 있어요. 네, 그렇게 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닫고, 자, 오늘은 그럼 무비 플레이어를 한번 설치하러 한번 가볼까요? 메이커군요. 광고입니다. 광고입니다. 잘 보시고 들어가셔야 돼요. 여기 Windows Movie Maker, 여기 보면 Windows Movie Maker .org 1이 들어갑시다. 자, 들어가시면 여기 뜨네요. 각 자기 그 운영체제에 맞는 그걸 다운로드를 받아주세요. 그리고 다운로드를 받고 이렇게 저장을 합시다. 저장을 하시고 이곳을 눌러서 폴더를 열기 할 수도 있고 바로 열기를 할 수 있는데 그냥 누르면 실행이 됩니다. 예, 실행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실행, 이렇게 해서 next, accept, next를 하시면 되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설치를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설치를 안 하고 여러분들은 그냥 next를 눌러서 계속 오케이 오케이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설치가 다 되었고요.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실행하시면 이렇게 되고요. 자, 동영상이나 사진을 불러오면 되는데 동영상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긴 파일은 로딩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. 그러니 짧은 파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테스트 1.
이렇게 했으면 여기다가 그 새로운 파일을 병합하고 싶다. 그럼 다시 이 상태에서 하나를 더 불러오면 그 병합하고 싶은 그걸 불러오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두 개를 불러왔을 경우에 이거를 저장하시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두 개를 불러온 상태에서 저장을 하시면 하나의 파일로 돼서 새로운 파일로 이렇게 됩니다. My Movie Maker underbar 2로 하죠. 2. 짧으니까 이게 바로 렌더링 시간도 짧고 바로 될 겁니다. 자, 이 됐습니다. 그러면 얘가 이렇게 다 렌더링해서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해볼 건가 제대로 됐는지 테스트 1, 테스트 2를 했으니까 한번 봅시다.
이것은 테스트 1입니다. 이것은 테스트 2입니다.
네, 정상 작동하네요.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방금 만들었던 파일을 이거를 지우고요. 클릭을 하고 해당 이렇게 지금 보면 옆에 필름처럼 필름 마크처럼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은 개별 선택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개별 선택을 해서 delete 키를 누르면 그거 하나만 지워집니다. 이렇게 지워지죠. 그 다음에 그 방금 만들었던 거 무비메이커 2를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면 약간 기니까 이거 로딩 시간이 있죠, 여기. 네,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지금 보면 두 개를 병합해 놓은 겁니다. 브레이크 포인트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는데요. 아까는 병합을 안 했던 걸 따로따로 두 개를 불러왔기 때문에 브레이크 포인트가 있긴 있지만, 브레이크 포인트가 있고 또 옆에 여기 필름 그 구멍 뚫린 거 마크처럼 이렇게 있었지만 이거는 병합을 해 놓은 상태라 이렇게 브레이크 포인트가 있지만 필름 마크는 없지요. 네, 그래서 보면 지금 보면 이것도 쭉 이어져서 이렇게 재생이 됩니다.
이것은 테스트 1입니다. 이것은 테스트 2입니다.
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꼭 보면 이렇게 브레이크 포인트만 가야지 정상, 이렇게 보면 마우스 클릭 클릭으로는 브레이크 포인트에만 갑니다. 근데 이거를 그럼 나는 여기서 자르고 싶다. 이 부분에서. 응?
나는 이 부분에서 자르고 싶다. 그런데 굳이 꼭 여기만 가냐? 그건 아닙니다. 이렇게 이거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. 이동을 한 상태에서 Edit로 가셔서 Split를 해주시면 됩니다. Split를 누르면 그 눌렀던 부분이 잘리면서 이쪽으로 양이 적으니까 나눠지지 않고 이쪽으로 그 나머지 조금 부분이 이쪽으로 갑니다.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그 필름 마크가 생기면 이거하고 이거는 완전히 분리가 된 거죠. 그러면 해당된 거를 눌러서 delete 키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됐죠? 이걸 깨보면 약간
이것은 테스트 1입니다.
하고 테스트 2의 반까지만 갈 거예요. 하다 말았죠? 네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게 됐고, 그리고 그러면 이것도 delete를 해보고 다시 새로 그 좀 양이 좀 길은 거를 하나 불러와 볼게요. 이것도 그렇게 두 군데로 나눠져 있으니까 열기를 했습니다. 자, 나는 여기서 이거와 이거와 이 중간에다가 이거하고 이거 중간에다가 새로운 그 파일을, 동영상 파일을 끼워 놓고 싶다. 그럴 경우에 일단은 하나를 또 끼워 넣을 파일을 불러옵니다. 테스트 3를 불러오겠습니다. 자, 테스트 3 한번 볼게요.
이것은 테스트 3입니다.
네, 자, 테스트 3를 불러왔는데, 자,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 놓고 싶어요. 근데 안 끼워 넣어지죠. 이렇게 바로는 안 끼워 넣어집니다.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끼워 넣어야 되냐? 이 끼워 놓고 싶은 곳을 일단은 분리를 해줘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split으로 분리를 해 놓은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끼워서 그 포인트로 가야 됩니다. 그래 놓고 하면 지금 보시죠. 이거를 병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병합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? 이 상태에서 여기 열려있는 상태에서 병합을 하는 게 아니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제대로 된 순서대로 딱 자기가 원하는 순서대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저장을 하면 됩니다. 자, 이번엔 Movie Maker 3로 한번 해볼게요. 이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. 다 되면 또 플레이를 할 거냐고 이렇게 또 물어볼 겁니다.
자, 1, 3, 2 그렇게 나오면 되는 거죠.
이것은 테스트 1입니다. 이것은 테스트 3입니다. 이것은 테스트 2입니다. 이것은
네, 정상 작동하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